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예, 오늘은 포드 익스플로러 이번에 지금 옵션이 빠지는 이슈가 있었죠. 네, 옵션이 빠지는 이슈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포드 익스플로러 계약을 해주시고 차량 출고를 받으셨습니다. 그 마지막 지금 옵션 빠지기 전 모델 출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슈가 하도 돼서 정말 그 3월 한 달 동안 많은 계약자들이 나오셨고 급하게 출고를 받으셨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아직도 대기를 타고 계세요. 네. 그만큼 지금 옵션 빠지는 건이 익스플로러에 굉장한 이슈가 됐었는데요. 또 한 가지 지금 또 이슈가 있습니다. 익스플로러가 현재 지금 플래티넘이 6,800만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ST trim이 6,200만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25년, 26년형부터 지금 차량 가격이 대폭 상승할 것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연말부터 들어오는 차량들이 지금 가격이 인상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환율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익스플로러가 그저 환율이 이렇게 오르기 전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환율 때문에 금액이 좀 많이 상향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26년형이라고 해서 뭐 바뀌는 건 없고 차량은 그대로입니다. 연식만 변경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되니까 또 이것 또한 고객분들한테 이제 큰 이슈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량이 저희가 많은 물량을 좀 확보하고 있지 못해요, 익스플로러가. 그래서 26년형 가격 상승 전 차량을 구매하시려면 지금부터 조금 결정을 좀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블랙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그래도 한 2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계약을 하셔도 2달 정도 걸리실 것 같고, 화이트 색상도 지금 계약을 하시면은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준비를 하셔야 가격 상승 전 익스플로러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 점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익스플로러 지금부터 이제 작업 내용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 지금 ST라인 같은 경우 6인승으로 출시가 되었죠. 그릴과 이런 레터링 다 모두 순정으로 검정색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롬이 아닌 21인치 스콜피온제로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캘리퍼도 도색이 되어 있죠. 굉장히 ST라인은 스포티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네, 서비스 내역 살펴보자면 이렇게 익스플로러에는 사이드 스텝이 굉장히 필수인 차량입니다. 차량이 크다 보니까 뭐 차체 보호 목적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이제 키가 작은 여성분들 타고 내리실 때 사이드 스텝 좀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맞춰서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PPF 보호필름 도어 엣지 부분과 도어 컵 부분에 보호필름 발라드렸어요. 그리고 저희 운전석 쪽이 굉장히 배율이 높은 편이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그래서 좀 사각지대가 많은 편입니다. 요거 이제 운전석뿐만 아니라 보조석까지 해서 광각 미러로 교체해드려서 사각지대가 완전 사라졌어요. 네, 1열 보실게요. 1열에 이제 깔끔하게 코일 매트 블랙으로 색상 맞춰서 깔아드렸고요. 블랙박스 2채널, 네, 32기가짜리 CX1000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아이나비 블랙박스 CX1000, 그리고 하이패스는 아직 설치 전인데요. 이쪽에 지금 선 있는 이쪽에 깔끔하게 작업해서 부착해 드릴 예정입니다. RF 방식의 엠피온 하이패스 부착해 드리고 있고요. 네, 2열도 보실게요. 네, 2열에도 마찬가지로 검정 코일 매트 깔아드렸습니다. 네, 트렁크로 후면부로 가보시면 썬팅은 후퍼 옵틱 썬팅 시공해드렸습니다. 전면 33%, 측후면 15%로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네, 트렁크 매트 2열 등받이부터 해서 트렁크 옆면, 3열 등받이, 트렁크 바닥 모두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 깔끔하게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물건 싣고 내리실 때 확실히 잔기스나 이런 것들 보호하는 역할도 되고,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요. 지금 all black으로 고객님이 원하셔서 이렇게 해드렸는데 색상별로 매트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퀄팅, 아이보리 퀄팅이 들어간, 블랙과 아이보리 퀄팅이 들어가는 것도 포인트 줄 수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차다 보니까 이렇게 마무리로 이제 유리막 코팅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모든 출고 준비를 마친 익스플로러 25년식 ST라인입니다. 저희 지금 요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작업 내용들은 저 권과장이 모두 서비스로 해드리는 권과장 패키지 서비스입니다. 네, 여기에 이제 전국 최대 프로모션 할인 적용해서 이렇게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또 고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가 현금뿐만 아니라 할부, 리스, 렌트 다 모두 다 출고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최저금리로 그리고 최대 프로모션 받아서 차량 구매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익스플로러 지금 보증기간은 5년 내지는 10만 킬로고요. 그리고 소모품 보증기간은 3년에 6만 킬로 동안 엔진오일 그리고 오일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매 8개월 내지는 15,000km마다 선도래 조건으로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어요. 네. 전국 어디든 제가 또 찾아뵙고 뭐 제주도도 찾아뵙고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찾아뵙고 뭐 상담도 도와드리고 시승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출고까지 깔끔하게 제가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익스플로러 가격 지금 상승 예정입니다. 가격 상승 전에 차량 꼭 선택 좀 서둘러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